취재 중 갑자기 전화를 걸어온 가족.
그 처음에 의사가 에피네프린이 병원에 없었다고 했거든요. 근데 형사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병원에 있었대요.
아, 이게?
그날 병원에는 정말 에피네프린이 있었을까? 병원의 입장을 듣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저희 취재를 응하지 않을 거고요. 저희 지금 조사도 받고 있어서 되게 복잡해요, 내부적으로도.
네. 네.
이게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거든요. 직원들도 마찬가지고.
입장을 제대로 얘기해 주시면 되지 않습니까?
어차피 조사를 통해서 나타날 거예요, 그거는. 저희가 뭐 실수를 한 게 있다, 뭐 그러면은 조사를 통해서 뭐 바로 있겠죠. 아무튼 저희는 지금 임할 생각이 없으니까 계속 말씀하지 마세요.
아.
이후 원장은 제작진에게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이제 아무도 살지 않는 부모님 댁을 찾은 자매. 아직 슬픔에서 벗어나진 못했지만 부모님의 물건을 하나씩 정리해보려 합니다. 집안 곳곳 여전히 느껴지는 부모님의 온기.
다른 옷은 다 빨았는데.
엄마 특유의 그 살냄새 같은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어렸을 때도 그렇게 좋아.
안 빨고 여기 일부러 놔뒀어요. 엄마 보고 싶은 냄새 한번 맡으려고 그러는데 이것도 언젠가 없어지겠죠.
아유, 어떤 심정일까요? 참.
너무나도 보고 싶겠죠.
선글라스 엄마 맨날 쓰던 선글라스.
선글라스도 그대로 여기다 아무렇지도 않게 벗어놓고 가던데.
이게 그냥 습관이 됐어요. 이렇게 돼 있는 게. 항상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항상 이러셨거든요. 이러고 다니셨어요.